오토바이 일어서는 거 욕하지 맙시다. 왜 욕해? 차량 후미등 안 나온 거고 차량 깜빡이 안 켜고 들어간 거보다 훨씬 남한테 피해를 안 줍니다. 자기 눈에 보기 싫다고 그걸 가지고 입 대는 사람들은 그 사람부터 청렴결백하게 하십시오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말쌈 쌈마이 쌈마이 반갑습니다. 예, 제가 말쌈 하면서 저기 아줌마가 저 쳐다보시네. 아, 뭐 이런 뭐 창피함 정도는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반파리를 가는데 가포 수변공원으로 한번 간단하게 가봅니다. 오늘 좀 달라진 게 있죠? 예, HUFS 바람막이 is camouflage. 예, camouflage입니다. 아, 조금 안에 C 레벨 2 보호대도 들어갔어요. 가슴, 등, 어깨, 팔꿈치. 아주 괜찮은 아이템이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후후! 구매를 했는데 <laughs> 가격이 좀 생각보다 세요. 한 20만원 하는데 구매하고 일주일이 한 지났을 거예요. 처음 개봉해서 처음 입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뭐 날씨가 조금 후덥지근해도 한번 입어봤습니다. 오늘 아니면 입을 날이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지금까지 뭐 카메라 켜기 전에 좀 많이 자꾸 이게 만지는 포즈 좀 이상해도 좀 이해해 주세요. <laughs> 아이고, 어떻게 얘기했지? 뭐 어쨌든 C 레벨 2가 들어가 있어요. 굉장히 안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아직까지는. 지금까지 오는데 거리가 한 20km 정도 달리고 한 제발 제발 제발. 아무튼 비하 안 되죠. 그래서 그 20km 정도 달리고 오는 도중에 굉장히 바람의 저항은 확실히 윈드브레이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방수도 된다고 하던데, 예, 저랑 같이 똑같은 모델을 산 화성님께서는 방수가 안 된다고 하네요. 호주머니만 <laughs> 비가 잔뜩 들어갔다네요. 그건 잘 모르겠네. 지퍼 때문에 그런가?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런가? 뭐 어쨌든 일단 오늘 주제는 일단 요 상의를 한번 입어보고 반팔이는 가포 수변공원입니다. 제가 가면 저희 멤버 3명 정도가 도착해 있을 거고, 예, 한번 접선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오늘 뭐 가면서 이런저런 얘기 주저리 주저리 한번 해보면, 제가 어제 밤인가 박무혁 TV를 보다가 한문철 변호사 그 유튜브를 봤어요. 아, 유튜브를 보는데 내용은 그렇죠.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데 주변에 차들이 없는 상태였어요. 오토바이가 어떻게 요렇게 일어서서 갔단 말이죠. 근데 그 일어서서 간 거를 가지고 애 엄마가 저 새끼, 옆에 애가 있는데 이렇게 험한 말이 나왔다 이거예요. 험한 말 나온 것까지 좋은데 그거를 왜 한문철 변호사한테 동영상을 보내가지고 내가 이 사람 때문에 이런 험한 말이 나와야 되겠냐, 이런 말도 안 되는 진짜 기적의 논리를 펼치고 있더랍니다. 저도 동영상을 보니까 바이크 타는 입장에서는 이해가 돼요. 뭐 엉덩이도 땀도 차고 보고 싶고 이해도 해요. 왜냐면 저도 자주 일었으니까요. 그런데 그걸 가지고 왜 그 유튜버에서 이게 야기거리가 되는지 정말 저는 이해 안 갔어요. 거기다가 한문철 변호사도 바이크 약간 비꼬듯이, 뭐 바이크 타는 사람이니까 바이크 비꼬듯이 들렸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저도 이제 나름 혼자 생각을 해봤어요. 내가 일어서는 게 과연 다른 차 운전하시는 분한테 어떻게 받아들여질 것인가. 그렇다면 이 그 욕을 먹는 이유가 하나밖에 없어요. 위화감을 조성했다고. 위화감을 조성해서 욕을 먹는다고 하면, 자, 그렇게 보면 이 차들은 얼마나 더 위화감을 조성하는지 제가 오늘 가면서 한번 짚어볼까요? 아마 제가 짧은 이제 7.7km 남았는데 가면서 수없이 많은 위화감을 조성하는 차들을 제가 말할, 버스, 택시, 승용차 할 거 없이 신호가 끊겼는데 그냥 가는 거, 저거 일어선 거보다 더 심한 거 아니야? 왜 저런 걸 까라고. 말 같지도 않은 걸 까지 말고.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 아헤이. 저 도로 금방 봤잖아요. 덜컹거리는 거. 저거 도로를 도로에 위화감을 조성해가지고 라이더 운전자를 다치게 하는 거잖아. 이런 걸 고치라고. 이 맨홀 이런 거 특히 사륜차는 말이 자꾸 보이네. 사륜차는 맨홀을 밟아도 그렇게 크게 데미지가 없어요. 그 미륜차는 아, 이봐라, 또 위화감을 조성한다. 이거 딱 섰다가 바로 이제 꺾어버리는 위화감. 오늘 위화감 많이 나오네요. 저 보자, 이 신호가 제대로 된 신호인지 모르겠는데, 뭐고? 이 아저씨 지금 내가 직진 우회전인데 위화감이죠? 위화감이다. 오늘 또 이렇게 저의 이 방송에 참 재미를 또 주시는 분이 생겼네요. 예, 경남 13. <laughs> 또 여기서, 야, 투쿠션이다. 두 번째 위화감까지 조성해버리네.
오늘 막 위화감 잔뜩 나옵니다. 야, 막 장난 아니다. 이게 오토바이 일어서는 것보다 더 심한 거 아니냐고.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있네 진짜. 씨. 너무 좀 흥분했네. 뭐 근데 여기서 뭐 더 볼 게 없죠. 차들은 왜? 기본 운전하는 습관들이 있으니까 오토바이는 아무래도 조심히 타려고 하는 분들이 많고, 차들은 자기 몸이 안 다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, 예, 막 운전하는 사람 많죠. 뭐 그렇다고 오토바이 운전자들도 정상적으로 이렇게 뭐 운전하는 사람이 꼭 많다는 건 아니에요. 다만 비율로 따져본다고 하면 더 인원이 많다는 거죠. 조심하게 운전하는 사람들이. 그리고 우회전 차량입니다. 직진 우회전 차량. 또 어떤 위화감이 또 조성될 건지 한번 지켜보시죠. 아, 근데 저 배달 아저씨는 역주행을, 저분도 위화감 조성하는 거죠. 근데 저건 잘못됐잖아. 법을 어겼잖아. 기본적으로 아까 그 택시 기사님은 법을 두 번이나 어기셨고, 저분도 한번 어기셨고. 에헤이, 저 오토바이 진짜. 자, 뒤에 앰뷸런스 오는데 저 어떻게 한번 볼까요? 비켜주고 살짝. 살짝 비켜주고. 저 사람들 위화감 조성 아이가? 앰뷸런스 오는 게 비켜주는 거 아니야? 위화감 조성하고. 아, 네, 또 이런 또, 자, 또 이야기하고 있는데 또 이 뭐 신호를 제끼고. 아, 네, 참. 오늘 정말 컨텐츠가 많습니다. 막 신호도 제끼고, 막 별 머리도 안 쓰고. 아, 깍 싫었네. 저런 사람들 볼 때마다. 자, 이제 파란불인데 차가 미친듯이 오죠? 에, 위화감입니다. 에, 위화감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 아저씨 차선을 물면서 깜빡이 넣고 있죠. 왜 그런가요? 하나, 둘, 셋. 요 차들 때문에 그러죠. 예, 위화감입니다. 자, 보셨어요? 보셨죠? 예, 이게 지금 짧은 거리로 오는데 도대체 오토바이는 배달. 아, 정말 좀 마음이 아파요. 그런 사람들 볼 때마다. 그리고 차들은 얼마만큼 많은 위화감을 조성했습니까? 차는 거의 흉기인데, 오토바이 입장에서 보면. 그렇습니다. 결론은 이거죠. 이렇게 일어선 것보다, 아까 그 차량들이 더 많다는 거죠. 그런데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? 그런 차를 보면, 아이고, 새끼, 급성갑다. 신경 아예 안 쓴 사람도 있죠. 근데 그 영상에서 과연 그 영상이라고 하면 이제 한문철 변호사 영상이죠.
애 엄마가 그런 얘기를 애들 앞에서 하는 게 해서, 그건 좀 말이 이상하다. 그 아줌마가 그 애 앞에서 했어요. 그 한 걸 가지고 그냥 자기 혼자만 사쿠면 되지. 왜 그 유튜버, 그리고 대형 유튜버죠. 그 사람 앞에서 왜 그런 썰을 푸냐고. 그게 뭐 내 이렇게 욕을 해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픈데 이 방송 타면 뭐 마음의 위로가 될 줄 알았어요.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있네 진짜. 씨. 아, 오늘 굉장히 화가 나는 하루입니다. 오토바이 탈 때는 늘 기분 좋은데. 자, 오늘 결론, 동영상의 결론이죠. 예. 위화감 조성은, 예. 아, 근데 한문철 변호사님이 위화감 조성이란 말도 안 했어요. 그냥 왜 일어났을까? 저 봐봐, 저 봐봐, 저 봐봐, 저 새끼 저거 봐봐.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? 일어서는 거랑 빨리 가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? 깜빡이 접고 들어왔어? 에이. 오늘 결론, 오토바이 일어서는 거 욕하지 맙시다. 왜 욕해? 차량 후미등 안 나온 거고 차량 깜빡이 안 켜고 들어간 거보다 훨씬 남한테 피해를 안 줍니다. 자기 눈에 보기 싫다고 그걸 가지고 입대는 사람들은 그 사람부터 청렴결백하게 하십시오. 아이고, 오늘 입이 아프다야. 자, 목적지 2.9km 남았습니다. 여기 가포 수변공원은 이렇게 터널을 한 개 지나서 갈 수가 있죠. 여기 또 터널 타는 맛이 좀 쏠쏠합니다. 원래는 저 산 쪽에 보면 브라운 핸즈에 가려고 했는데 오늘은 비산이 아닌 가포 수변공원에서 한번 깜빠리를 가보는 길입니다. 화서가 어디야? 아, 브라운 핸즈가 있어. 알겠어, 나도 그럼 그쪽 갈게. 지금 문 닫았지? 알겠어. 거의 다 왔으니까 너 바로 넘어갈게. 방지턱. 코너발에 있는 방지턱 위화감 조성이죠. 예. 아이, 그만해야겠다. <laughs> 위화감 조성이 단어가 입에 붙어가지고 너무 많이 발설하네. 좀 그만 좀 얘기해야겠습니다. 너무 많이 얘기했어. 입에 침이 마르기 시작하네. 아, 이거 조금 차선 추월하면 안 되는 게 바이크 사이에서 룰이죠. 예.
지금 저분은 약간 나를 의식하면서 먼저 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. 저는 그렇게 급하지가 않아요. 저 오토바이 운전하시는 분 굉장히 정숙 운전합니다. 네, 또 오늘 또 다른 그 배달하시는 분에 비해서 너무 정직하게 운전하시네. 칭찬합니다. 따봉. 따봉하게 날. 아, 그 길이 그 길이구나. 어차피 가는 길 하나구나. 아, 네, 그만해야 돼. 이거 지금 위화감 조성한다는 이 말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네. 와, 야경 좋다. 야경 보이십니까? 아, 좋다. 어디 있을까나. 저기 있군요. 이제 브라운핸즈는 문 닫을 시간인데. 아, 밤에 오니까 또 색다르네요, 이 느낌이.
벌써 되네.
뭐 먹었어?
안 먹었어요, 아직.
아, 그래?
내가 왜 미쳤냐?
<laughs>
너 왜 바로밖에 안 더워요? 더운데?
덥다. 한번 사놓고 한 번도 안 입은 게 좀 억울해가지고 입고 왔는데 좀 덥네, 날씨가. 근데 되게 안정감 있다.
억울해 할 건 아닌 것 같은데.
되게 안정감 있다. <laughs>
아, 덥다. 진짜 덥다. 더워서 내, 아이고.
형님 사이즈가 딱 맞네.
뭘 먹을래?
별로 먹고 싶은 게 없다.
응?
별로 먹고 싶은 게 없어.
그래?
시원한 거 먹고 싶다. 시원한 콩국?
시원한 밀면 드시고 오셨는데 지금.
<laughs>
시원한 콩국 어떻노?
콩국수 지금 파는 데가 있나?
콩국.
콩국?
콩국. 무사사리.
나 일단 사진 좀 찍자.
아, 빨리 벗었어요. 너무 더워서.
<laughs>
아이, 뭐지?
아니, 이게 몇 시야?
티도 안 나는데요.
예? 아니요, 그냥 일반 바지예요.
일반 바지인데 왜 자꾸 그 일반 바지 땀 차는 거 당연한 거지.
근데 내일 출근 안 해, 니네들?
하죠, 하죠.
아, 낮에 왔을 때랑 완전 다른 느낌이네. 너무 이쁜데? 저기 토썸, 돌섬, 토썸 너무 이쁘다.
자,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뭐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잠시 끄겠습니다. 간단하게 커피를 먹고 이제 통닭을 한 마리 먹으러 갑시다. 갑시다! 쌈마이 마이쌈 쌈마이 마이쌈 쌈마이.